오자마자 뭐야 이게.
오랜만에 보니까 진짜 험악하게 생겼네.
월급 들어왔다 행복하게 웃어주세요. 감자로 볼빵빵 되나요? 난민들아 미안해. 일어나라 악마야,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란 말이야. 이래도 안 말하네?
방사능 남작님, 기쁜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그래.
말을 점점 학습하는 건가?
그래.
방사능 남작에 반응한 건가 지금?
그래.
워컬로이드도 데뷔했는데 형은 언제 데뷔해?
드디어 느그레인저의 본부를 알아냈습니다.
요즘 감자는 말도 하네.
어느 날 나는 숲에서 길을 잃어버렸다. 밤이 되어 배도 고파졌다. 그런 가운데 한 가게를 찾아냈다. 여기는 어떤 레스토랑. 나는 인기 메뉴인 나폴리탄을 주문한다. 몇 분 후 나폴리탄이 온다. 나는 먹는다. 어쩐지 이상하다. 짜다. 이상하게 짜다. 머리가 아프다. 나는 불평을 늘어놓았다. 점장이 말하길 죄송합니다. 다시 만들겠습니다. 돈은 안 내셔도 됩니다. 몇 분 후 나폴리탄이 온다. 나는 먹는다. 이번엔 멀쩡해 보인다. 나는 가게를 나온다. 잠시 후 나는 눈치채고 말았다. 여기는 어떤 레스토랑. 인기 메뉴는 나폴리탄. 우마이.
컴퓨터 살 땐 다 나와.
어이 고광열이, 너는 첫 판부터 장난질이냐? 네 손바닥에 화투 한 장 붙어있다는 거에 내 뭐 돈 모두 하고서 내 손 하나를 걸었다.
오래 보아야 예쁘다. 자세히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는 아니다.
매운탕, 매운탕은 맵다. 빨갛기 때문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 모른다. 맵다, 매워, 맵다, 매워, 짜다. 이왕이면 맵고 짜고 단 거! 오늘 밤은 맵고 짜고 단 거! Oh yeah, oh yeah.
필요한 것은 양 송곳니, 뱀 다리, 새 발굽, 희생하는 것은 둘, 가운데 서는 건 넷, 이뤄지는 것은 오직 하나.
그냥 돈만 갖고 와.
놈이 본심을 드러냈다.
추, 입술 입에 추.
아, 정답 주식 나락가서.
오히려 올랐는데요. 메타는 신이다.
정답 비트코인.
그런 거 못합니다.
유니티는 형인가요?
예, 사자마자 떨어졌네요.
선글라스 얹어.
유니티는?
떨어졌다고.
현생 때문에 오랜만에 보는데 여전하시네요.
형 근데 감자 하나만 믿고 방송 한 시간을 날먹하셨네요. 뭐 브금의 중요성 이런 겁니까?
목소리만 이렇지 대답도 다 해주고 친절하구만.
무서워요.
아, 씨발 반갑습니다. 아, 하기 싫어.
평소 얼마나 운동하는 편인가요? 어떤 강도의 피트니스를 원하나요?
각오가 부족해. 처음부터 빡세게 하면은 쉽지가 않아, 얘들아. 하루만 보고 말 거야?
당신의 체중을 알려주세요.
이건 안 돼.
있는 힘껏 링콘을 바깥쪽으로 당겨주세요. 오케이. 지금부터 다이내믹 스트레칭을 시작합니다. 마지막 되는 트레.
아이씨, 나 운동 다 하는 것 같은. 아, 힘들어. 자, <laughs>
자, 가자!
자, 가자.
남대영 성우님이시네.
잘했어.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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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웃지마. 네가 해봐. 이 새끼 누구야? 야, 나와! 웃지마.
바닥이 빨리 빠져나가자.
아, 아,
완주했어.
아, 이 새끼, 이 새끼 이거, 이 새끼 계단, 이 새끼 계단 이거. 어, 제일 센 거. 아, 아, 아.
너의 한계에 도전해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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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뒤져! 뒤져!
이대로 계속해볼까?
아! 아이씨. 미친 새끼, 미친 새끼, 개구라치지 마, 씨발. 개구라치고 있어. 뇌 산소가 안 통해. 아, 바이. 레이스 드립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다 꺼져. 다 가, 이제. 다 가, 이제.